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저IG 2.4 GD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18년형 11만 킬로고요. 현재가 1890만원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예쁜 조합이고요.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상태 좋고 깨끗하고요. 10만 9,900km입니다. 약 11만 킬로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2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실내 trim, 센터 fascia, 가죽 상태 전부 좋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스마트 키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전동 사이드 미러, 후측방 감지기, VDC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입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았고요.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없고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으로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교환이 있다고 문제가 되고 교환이 없다고 완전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 완전 무사고 무빵의 무이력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현대 그랜저IG 2.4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프리미엄 모델로 옵션도 충분히 좋고 인기 좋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조합이라 젊은 분들, 나이 있으신 분들, 여성분들까지 누구나 좋아할 만한 조합과 외관입니다. 사고 없고 이력 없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